봉선 언니가 입고 나온 원피스가 너무 사고 싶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원피스.
이거 하나밖에 없고 요거 모르겠는데?
입고 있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 얼마에? 물어봐.
봉선아, 아 요정님?
네. 네네네.
저기 요정님 원피스 얼마 주고 사셨어요?
그 원피스가 산 게 아니라 아는 언니 사무실에 있는 원피스예요.
아,
근데 다른 분들은 다 사이즈가 작으시고 한데 저만 가빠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네.
장군처럼. 원래 제가 입었던 부분이 원래 지퍼가 달려있는 등짝 부인데 제가 라운드를 뜯어내고 지퍼를 또 뜯어냈는데 이게 너덜너덜 해가지고 제가 안쪽으로 싹 넣었더니 브이넥이 된 거죠.
아, 제작과 개조를 한 거네, 개조.
아,
저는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일단 제 몸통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똑같습니다. 깜짝 같습니다. 저희 그 대기실 요정방에서 자꾸 고성과 욕이 오가는 걸 누구한테 들었다고.
아니 여기 소문이 많이 났어요.
우리 송 대표님께서 저한테 쌍욕하시는 거 혹시 들으셨나요?
아, 고성과 욕설? 그 다음에
예, 우리 비보 1호 연예인이라면서 치켜 세워주시더니 어느 날 저에게 못 배운 년 걷어줬더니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아,
제가 너무 충격을 받고 아직까지
맞네, 맞네. 그거는 소문이 맞네. 예.
못 배운 것이라는 얘기만 나오면 제가 뒤를 돌아봅니다. 혹시 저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런 정신적인 피해를 어디서 상담을 받아야 되는지.
아하, 트라우마, 트라우마. 아하, 벌써, 어?
제가요, 에라 선생님, 그냥 그런 게 아니에요.
응.
저한테 씨발이라 그랬습니다.
네가 씨발이라 그랬나?
아니에요.
저한테 씨발이라 그랬어요.
아니에요. 절대로, 절대로 그러지 않고 혼자 오해를 하셨어요. 출연연을 하시면서.
저한테, 전 똑똑히 들었습니다. 저한테 욕하는 거를 제가
그래, 나는
아니요, 아니요.
똑똑히 들었습니다.
그 은희가 욕해놓고 고급 도시락을 신봉선한테 보냈다 하던데 거기에 도청장치 있는지 잘 봐.
네.
<laughs>
그치?
우리 봉선이 복면가왕 가서 기죽지 말고 빵빵 터트리라며 몰래 서프라이즈 선물을 주셨어요.
어?
요리가 나오는 도시락을 보내주신 거예요.
고급 도시락, 조금 도시락.
네, 8시에 슛이 들어가야 되는데 8시에 도시락이 왔어요. 정말 서프라이즈였어요. 제가 저녁 시간 이후에 긴장이 풀린 나머지 푹 잤습니다.
비보.